안녕하십니까, 아마코 최진원입니다. 오늘은 디스포저를 사용하다 보면은 이렇게 작동을 안 할 때가 있습니다. 디스포저 안에 회전판하고 벽체 칼날 사이에 이물질이 끼어 가지고 분쇄기가 작동을 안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가정에서 쉽게 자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나무 막대기라든지 나무 주걱, 그리고 흔히 집에서 사용하는 집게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집게고요. 이렇게 준비를 좀 해 주셔 가지고 이 나무 막대기를 분쇄실 저기 볼록 튀어나와 있는 여기가 임펠러가 되겠습니다. 임펠러 양쪽으로 딱 이렇게 가지런하게 밖을 보고 있는데요. 여기에 임펠러를 지지대 삼아서 이렇게 작대기를 넣고 이걸 왼쪽으로 돌리는 거죠. 왼쪽. 여기 잘 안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지지대 삼아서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보면은 돌아가는 게 확인이 되면 요걸 막대기를 꺼냅니다. 막대기를 꺼내고 디스포저를 작동하시면 되고요. 또 다른 방법은 이러한 나무 주걱을 이용하는 건데, 이거는 앞부분은 커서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손잡이 부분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으로. 그래서 돌아가는 게 확인이 되면은 주걱을 꺼내시고, 반드시 이물질이 있는 걸 꺼집어 내시려 하면은 이런 집게를 넣어 가지고 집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끄집어 내시고 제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분쇄실 안에는 절대 손을 넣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작업을 하실 때는 디스포저 전원을 코드를 빼놓고 하는 게 더 안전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